네, 24번 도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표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제목부터 읽어볼게요. 자, e-book의 독서 플랫폼의 사용, 전자독서에 관한 플랫폼의 사용이고 2011년 하얀색 막대기, 2014년 검은색 막대기고요. 자, 이 플랫폼 종류를 보면 e-리더기, 태블릿, 컴퓨터, 그리고 핸드폰, 휴대전화, 셀 폰 나와 있죠. 그럼 이제 보기 5번부터 가서 차례대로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세 가지 플랫폼 중에서 이 세 가지가 무엇인지 꾸며져 들어갑니다. 두 해 동안 사용이 증가한 세 가지 플랫폼에서, 자, 올라가 볼게요. 11년에서 14년 동안 증가한 것은 지금 선생님이 나타냈던 e-reader, 태블릿, 셀 폰 이 세 가지만 증가했으니까 이 세 가지 중에서 찾아야 합니다. 다시 내려가서 셀 폰이 가장 작은 증가를 보여주었다. 그럼 이 세 가지 중에서 제일 적게 증가한 거 딱 봐도 셀 폰이네요. 그쵸? 네, 정답 5번은 일치합니다. 4번으로 가볼게요. 자, 가장 큰 증가예요. 사용해서 2011년과 14년 사이에 그것은 태블릿이다. 그럼 증가한 것 중에서 제일 많이 증가한 것 딱 봐도 태블릿이 제일 많이 늘었죠? 그렇기 때문에 4번도 도표 내용과 일치합니다. 일치. 3번 읽어볼게요. 2014년에 e-reader 사용자의 비율은 3배다. 컴퓨터 사용자의 비율보다. 그럼 2014년의 막대기만 비교해보면 될 것입니다. 자, e-reader의 2014년 57%, 그리고 비교 대상인 컴퓨터 사용자들 2014년 29%. 자, 29의 3배가 57이 아니고 약 2배 정도가 57이죠. 29의 2배가 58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일치하지 않는 것은 3번입니다. 3배가 아니고 2배였다. 3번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